아니 일어나라고. 일어나서 보이게 앉으라고. 공손하자 우리.
공손하는 중.
일어나. 일어나. 자, 둥글게 둥글게.
자,
안녕하세요.
기도 하고.
아이고야.
아무도 시키지 않았지만 그냥 저희가 하고 싶어서 하는 Q&A입니다.
와.
저는 NG.
저는 서연.
저는 은하.
양지현.
자기소개 간단하게 가보겠습니다.
저는 은하라고 합니다.
탄력발.
야, 들으라고.
네.
들어.
27살입니다.
소개팅에 지연입니다.
행복했거든.
23.
와.
아이 노래 들을 때가 됐다.
뭔.
서연입니다.
22살.
22살.
저도 같은 22살 신은지입니다.
데뷔도 될 것 같아.
각자의 MBTI 한번 말을 하고 갈게요.
왜 이러지?
저는 MBTI가 ESTJ입니다.
INFP입니다.
Hi.
<laughs>
Hi.
Hola.
위에서 MBTI 뭐냐고.
아, 뭐가 날아가네.
여기서.
이쁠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실화냐?
미친 거 아니야?
ESTJ요.
저는 ISTJ입니다. 그래서 E는 둘? E가 둘이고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I가 이제 이렇게 둘, 둘, 둘로 된 상황입니다. 네.
둘, 아, 둘, 이번에도 둘, 둘.
지금 이거 브이로그 보시는 분들 제가 제일 아이 같죠?
근데 저희는 또 현실에서 나한테 진짜 굉장히 많이 가리는 그런. <laughs> 최근 들어서 빠지게 된 거. 네.
No.
아니.
제가 요즘에 집에서 혼자 십자수를 해요.
오,
오,
제가
여성이다.
교양 있다.
얼마나 했는지 보여드릴까요?
그니까.
제가 성격은 여성스럽지 못하지만 취미는 여성스러워요.
아니.
우와,
이만큼 했어요, 지금.
오, 진짜 대박이다, 언니.
진짜 예쁜데?
응.
불안이? 좋아합니다.
MBTI 한번.
불안이.
불안이 이 브이로그 보신다면 댓글 한 번이라도 남겨주세요.
알겠냐고.
보이즈 플래닛 2요.
최애 멤버 누구세요?
대만인 홍쯔하오라고 있어요.
이 좋아하시는 이유.
와, 아이니?
저는 요즘
나.
PT 같은 것도 끊었고 한의원에서 안면 비대칭 시술하고 그거도 맞아보려고요. 갸름 주사. 춤을 좋아하고 시작하게 된 계기.
때는 바야흐로 10년 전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였어요. 학교에서 조금 공부를 그래도 잘했던 애들이 따로 자습을 하는 자습실이 있었거든요.
예.
냉.
근데 거기서 1년에 한 번씩 수련회 같은 걸 가는데 거기서 이제 문과 애들끼리 다 같이 춤을 추자 그래가지고 러블리즈의 아츄였어요.
어?
아!
제가 수능 끝나고 제일 먼저 했던 게 댄스 학원 다니는 거였어요.
너.
근데 댄스 학원을 다니는 걸로 성에 안 차가지고 이제 댄스팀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와.
혹시 하은이의 존재를 아십니까?
하은이, 알아요.
나하은?
아, 알죠, 알죠, 알죠.
저 걔 보고 시작했어요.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음악 방송 많이 봤고 중학생 때 약간 애들 댄스부 하는 거 보고 그냥 들어가고 싶다 하다가 고등학교 때 들어가게 됐고요.
저도 음악방송 보는 걸 되게 좋아하고 되게 잘 챙겨서 보는 편이었거든요. 틴탑 데뷔 무대를 봤어요. 칼군무 하는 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나도 한번 춤을 춰보고 싶다. 살면서 처음 춰봤던 게 이제 원더걸스 노바디였거든요. <laughs> 원더걸스 노바디였는데 재능이 있구나 싶어서 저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장래희망 이런 거 적을 때마다 저는 아이돌 댄서 쪽으로 쭉 적어왔고요. 댄스팀에 들어오게 된 계기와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이유.
댄스팀에 들어와서 좀 동선 같은 것도 하고 싶고 예쁜 옷도 입고 싶었고 유튜브에 올리고도 싶었는데 댄스 학원에선 그런 게 없잖아요. 새로 생긴 팀에 사람을 구한다는 공고문을 보고 들어오게 됐고요. 의도치 않게 제가 리더가 됐고요. 22년도가 좀 4세대 걸그룹의 약간 전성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
지금이 그때보단 좀 할 곡은 많이 없는데 계속 이렇게 좀 유튜브 하나하나 이렇게 올리다 보면 좀 뿌듯하기도 하고 실력도 느는 게 보이고 좀 케미가 좋은 것도 영상에서 보이니까 구독자 오르는 거 보고도 뿌듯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오게 됐고요.
그냥 다른 사람들하고 춤추고 싶어서 댄스팀을 들어가고 싶었는데요.
냉.
고정적으로 나가는 그 연습이 너무 벅차가지고 한 곡만 하고 나가도 되는 프로젝트 댄스팀을 찾았습니다.
아, 그치.
그것만 하고 나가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laughs> 소속감을 느끼고 내가 되게 아이돌이 된 기분.
음.
멤버들하고 놀러가는 거 너무 재밌어요.
음.
제가 2022년에 고3이었어요. 매일 6시 40분에 일어나서 국어 수능 시간이 8시 40분이었기 때문에 8시까지 등교를 했죠. 댄스부 후배들이 하는 거 보고 춤을 추고 싶었고 그때 2022년에 나온 노래가 아마 Love Dive,
냉.
맞아.
Tomboy,
맞아.
음.
Hype Boy 이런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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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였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얼마나 하고 싶겠어요. <laughs> 친해지다 보니까 안 땡기는 곡도 계속 하게 되고 한때잖아요, 이런 것도.
음.
그래서 젊은 시절을 최대한 남기고자 계속 하게 되었습니다.
아!
버스킹 자체를 전 중학생 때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고등학생 때부터 이제 댄스팀을 저는 빨리 디딘 케이스였어요. 유명한 팀 가봐서 공연이나 이런 것도 많이 해봤고, 그리고 안 유명한 팀한테도 가서 막 이런저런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했는데, 춤은 추고 활동은 계속 하고 싶은데 팀으로 한다는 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이렇게 고정적인 사람들을 만나서 무언가를 한다는 게. 일회용성 프로젝트 팀이 있는 거예요. 지금 팀. 춤 전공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춤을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게 이게 말하지 않아도 그게 눈으로 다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몇 년 동안 댄스팀을 하면서 처음으로 느껴보는 감정이었어요. 구독자 수도 많이 올랐고 팔로워도 많이 생겼고 기본 1000뷰부터 시작하고 같이 성장하고 저도 자라온 느낌이 있어서 너무 마음이 가고 좋은 사람들과 이렇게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기쁜 거예요. 각자의 첫인상과 현인상.
여기 셋 중에 제가 제일 처음 본 건 은지였는데 처음 봤을 때 은지가 지원할 때 이제 이전 댄스팀 직캠 같은 거를 이제 춤 영상으로 보냈단 말이죠. 유명한 사람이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고 저는 춤도 잘 추고 뭐 일도 열심히 하고 열정이 넘치는.
<laughs>
그 다음 프로젝트 때 이제 서연이를 만났죠.
맞아, 맞아.
<laughs> 서연이 처음 봤을 때 뭔가 말도 잘 안 하고 되게 조용하고 <laughs> 조용하고 여자 여자한 이미지였어요.
여자 가수.
벌써부터 좀 열심히 뭔가 자격증도 준비하고 뭐도 하고 이러는 게 앞으로가 기대가 됩니다. 한 4, 5개월쯤 뒤에 이제 지연이를 봤을 거예요.
제가 첫날부터 나가지 않았습니다, 연습을.
나머지 사람들이 첫 연습 때 나왔었으니까 약간 나머지 사람들끼리 되게 친해져 있는 상태였단 말이야.
맞아.
좀 챙겨주려고 많이 노력을 했었어요. 원래 실내화를 신어야 되는데 슬리퍼 신고 연습하기에는 좀 이제 불편하니까 지연이의 신발이 너무
맞아.
아, 그건가요?
시커맸어.
그 회색 회색이던 신발이.
아, 그 신발.
그 신발이 그 신발인지는 모르겠는데
아, 못 박힌 신발이었나요?
되게 애기 같았어, 뭔가.
응애.
<laughs> 어느 날 갑자기 막 여기가 무너지면 어떨 것 같아요? 막 이런 거 물어보고 막 파워 N이고.
맞아. 음.
은하 언니가 화났을까봐 굉장히 많이 눈치를 봤습니다. 근데 신발을 닦아주는 모습에 굉장히 감동을 받았고요.
음.
리더가 정말 잘 어울리는 언니입니다.
와.
음.
근데 은지? 무서웠어.
첫인상이?
<laughs> 제일 춤에 진심인 게 보이니까
네?
아.
그러니까 웃음기도 많이 없고 진짜 친해지기 어렵겠다. 은지한테 춤 배우는 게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세 진짜 겨우 했잖아.
<laughs> 음.
버스킹 멤버 정할 때 갑자기 모르는 애 이름이 나오더니
아,
<laughs>
전화해서 물어볼까요? 이래가지고 막 해가지고 서연이 한다는데요?
아, 맞네.
이렇게 해가지고 난 서연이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근데
맞네, 맞네.
그지, 그지.
나랑 비슷한 부분이 많다고 느낀 게 좀 많았어.
다가가기 어렵겠다 생각했는데 내가 안무 딸 때 좀 어려운 스텝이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가장 먼저 의지하게 되는 멤버고요. 지연이가 저를 처음에 딱 보고 친해지고 싶게 생겼다라고 했던 게 저 아직 기억이 나고요.
진짜?
기억나.
친해졌잖아.
어머, 어머, 어머.
왜 저래?
그러니까.
보통은 다들 저를 처음 보고 좀 차갑게 생겼다 아니면 나를 싫어하나라고 생각했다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되게 의외의 말을 해줘서 놀랐던 기억이 나고요.
음.
저 알바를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 처음 봤어요.
음.
나도.
이것저것 안 가리고 다 하는 게 진짜 너무 대단한 것 같고 우리 하이보이 둘이 이렇게 서 있을 때 막 뭐라도 하려고 하는 게 보여가지고 <laughs> 너무 고마웠고요.
나 그거 사실 너무 힘들었어.
먼저 막 뭐 하고 싶다고 말 꺼낼 정도로 친하진 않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제가 연락 못 한 거거든요. 약간 리더다운 면모를 많이 보여줘가지고 그러면 되게 존경할 만하고 여행 갈 때도 완전 착착 해줘가지고 같이 가면 부담이 좀 줄어드는?
맞아. 맞아. 은 언니가 먼저 말 걸면은 막 되게 잘 받아주고 되게 친절하고 리더다운 면모가 되게 있다라고 느꼈는데 첫인상도 똑같고요. 언니처럼 완전 똑 부러진 리더는 사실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약간 친해지기 조금 어렵겠구나라고 싶었던 뭔가 내가 너무 막 다 너무 너무 과격하게 다가가서 내가 뭔가를 하고 있나?
서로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 엄청 귀엽고 텐션 막 이렇게 엄청 높고 드디어 동갑이 나에게도 친구가 이제 한 명이 더 생겼는데 되게 친해지기 어렵겠다라고 또 느꼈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가장 편한 친구고요.
끝났다 가죠.
네, 좋아요.
너무 길게 찍긴.